안녕하세요. 춘천에 있는 예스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할 토지 모습입니다. 육 차선 도로변에 붙어있는 본토지는요, 춘천시 동면 장항리 이 차 지목은 전이고요. 면적은 이백오 평, 평당 이백삼십만 원, 전체 금액은 사억 구천. 도시계획상은 자연녹지고요. 대로 일류 삼십오에서 사십 미터 도로에 접해져 있습니다. 육 차선 도로변 모습이고요. 마을길 모습, 육 차선에서 본토지로 진입할 때 모습입니다. 구거가 보이고 있고요. 저 멀리가 시내입니다. 본토지의 구거 모습이고요. 본토지는 도로, 도로에 비해서 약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더 높게 성토가 되어 있어요. 토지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음, 육 차선 대로변 모습이고요. 옥수수, 옥수수밭에 비해서는 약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 더 높게 성토가 되어 있네요. 보고 계신 마을, 마을길은요, 육 차선 도로가 나기 예전 그 전부터 사용하는 도로였고요. 우측에 보이는 농가주택 사이로 도로가 하나 보이시죠? 그리고 전면 쪽으로 도로가 하나 있고요. 좌측에 농가주택 사이로, 전원주택 사이로 도로가 하나 있고요. 마을 안쪽 사거리 도로, 도로 모습이고요. 전원주택이고요. 안쪽에서 바깥쪽 본 모습이고요. 본 토지는 다소 길게 생겨 있어서 두 분이서 나눠 쓰셔도 좋을 것 같고요. 업무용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전원주택 부지로도 뭐 손색 없는 토지고요. 마을길 옆 구거 모습이고요.
이쯤이 본토지의 중앙 부분쯤 되는 것 같아요. 본토지에 대해 좀 더 자세한 문의는 예스부동산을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